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전국에서 일제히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녁에 있을 출구조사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긴장됩니다. 이재명 후보께서는 페이스북을 통해 아직도 세표가 부족하다면서 투표해야 한다, 투표하면 이긴다 라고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셨습니다. 전우용 역사학자는 페이스북을 통해 투표 전에 반드시 자가진단을 해야 한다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투표는 후보자의 자질뿐 아니라 자기의 조건도 따져보고 해야 합니다. 남에게 맞는 후보와 나에게 맞는 후보는 다를 수 있습니다. 투표하러 가실 분들을 위한 자가진단의 예를 제시해 봅니다. 첫째, 내 가족이 의료사고, 교통사고, 범죄 피해 등을 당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 둘째, 친인척 중에 내가 부탁하면 기꺼이 들어줄 판검사가 있다. 셋째, 전관 변호사를 고용할 수 있을 정도로 돈이 아주 많다. 넷째, 경제가 망해도 대통령과 정부 탓 절대로 안 할 마음의 준비가 돼 있다. 다섯 번째, 전쟁 위기가 고조되면 언제든 외국으로 나갈 수 있다. 여섯 번째, 임금 수준이 낮아지고 노동시간이 늘어나는 건 좋은 일이다. 일곱 번째, 용안무당이 시키는 대로 하면 만사형통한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한눈에 봐도 누구에게 투표해야 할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진단표 같습니다. 현재 대구 경북 쪽의 투표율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끝나는 시간까지 밭을 갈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또 열심히 열일하는 국회의원이 있었습니다. 민주당의 강득구 의원인데요. 강득구 의원은 국임당 윤석열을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수사 당시에 대장동 불법대출 사건의 주임검사였던 당시 대검 중수 이과장 윤석열에 의해서 수사가 무마되었다는 이 김만배 육성 파일을 근거로 윤석열을 직무유기 및 특가법상 뇌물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한 것입니다. 강득구 의원은 윤석열은 대장동 개발사업 시행사의 불법 대출금 천백억 원과 관련해서 대출을 불법 알선하고 십억 삼천만 원을 수수한 조모 씨에 대해서만 별다른 조사조차 하지 않고 커피를 타주고 돌려보낸 것으로 확인이 됐다. 불법 대출액이 훨씬 적은 대출도 모두 관련자가 구속 기소되는 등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졌으나 조 씨는 전혀 처벌이 되지 않았다. 똑같은 사실관계, 피의자, 대장동 사업 불법 대출에 대해 윤석열은 아무런 처벌 없이 풀어준 조 씨를 사 년 뒤인 이천십오 년 오월 일선 검찰청인 수원지검 특수부는 구속 기소했다. 김만배의 증언은 대장동 팀의 또 다른 일원 남욱 변호사의 검찰 진술 조서와도 일치해서 매우 신빙성이 높다. 남욱이 주임검사로 지목한 사람도 윤석열이다.
김만배 오십억 클럽의 핵심인 박영수의 깐부이자 대장동 팀의 뒷배가 윤석열이다. 김만배와 대장동 팀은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비리 수사를 덮어준 윤석열을 연결시켜준 다리 역할을 한 박영수 변호사에게 무려 오십억 원을 공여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 윤석열에게 오십억 원 이상의 뇌물이 전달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국임당에서는 이 김만배의 음성 파일이 명백한 허위라면서 윤석열과 김만배는 아무런 친분이 없었다라고 반박하고 또 조우형의 검찰 조서까지 들이대면서 해명을 한 바 있습니다. 일단은 할 수 있는 채널들을 총동원해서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오늘 선거 결과에 따라 그동안 무수히 터져나왔던 윤석열 본부장 비리에 대한 수사는 기존의 뭉개기 수사와는 다르게 빠르게 전개될 것이다 라고 예측됩니다. 국민들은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역대급 특권과 반칙을 일삼고 살면서 제대로 된 처벌 없이 요리조리 피했던 저들에게 법의 준엄한 심판이 살아있다는 것을 꼭 확인시켜 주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지막 한 표라도 진실을 위해 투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